쪼동이 속보. 좋아요, 꿈여우박스 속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은 드디어 은하고 챕터4 업데이트 날입니다. 업데이트를 앞두고 새로운 우주해적과 함께 티저 영상이 공개됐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실타래가 얽힌 것처럼 생긴 이 행성이 바로 챕터4의 주요 무대 델피리온입니다. 델피리온은 우주의 모든 공간과 모든 시간에 존재했던 모든 것을 기록하는 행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길을 잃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고 합니다. 마스터 문평! 새로운 일러스트와 스킨이 공개됐네요. 옷만 갈아입었네. 여기는 델피리온 행성의 길로 보입니다. 중간중간 설치된 시설물은 어떤 용도일까요? 우주의 기록물일까요? 던전의 모습입니다. 조각난 도형으로 이루어진 다리를 건너는 모습이 보이고요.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는 바닥도 또 나왔네요. 여러 갈래로 갈라진 조각길은 각각 어디로 가는 길일까요? 드디어 처음 보는 우주벌레가 등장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던 추로와 초대형 추로, 호밍건으로 잡고 있네요. 스페이스 핑크 느낌이 가득한 다음 던전입니다. 굉장히 화려하고 시끄럽게 생긴 새로운 몬스터가 등장했습니다. 빙글빙글 돌면서 구슬 같은 걸 발사하는 범위 공격을 하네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다름이 아닌 드론건의 모습입니다. 그동안 핸드건과 모습이 똑같은 건지 그냥 표시 오류인지 궁금했는데 후자였나 보네요. 드론건의 진짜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백팩처럼 등 뒤에 설치되는 총인가 봅니다. 다음 장면에서는 바닥에 반짝거리는 경로가 나타났다가 사라지는데요. 그대로 밟고 지나가야 통과할 수 있는 구간인 것 같습니다. 실패하니 사이렌이 울리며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도네요. 그리고 아까 봤던 몬스터가 등장합니다. 그냥 아래에 있던 몬스터가 이제 올라온 걸까요? 아니면 길 따라가기에 실패하면 나오는 몬스터일까요? 초대형 건담 같은 보스전도 등장했습니다. 구석에서 유도탄을 발사하는 오브젝트를 부수고 있네요. 점점 범위를 늘려가며 불타는 바닥과 큰 머리통에서 발사되는 레이저 공격을 피함과 동시에 주변에 나타나는 오브젝트도 빠르게 없애가며 살아남아야 되는 판인 것 같은데 여러가지로 공략 가능한 재미있는 패턴이 기대됩니다. 은하고 챕터4의 우주의 적은 많은 유저들이 실루엣을 보고 예상했던 임현지와 오세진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과연 임현지와 오세진은 어떤 모습의 해적으로 등장할까요? 또 갤럭시 캐피탈의 사령관으로 구달수와 이하나가 등장한다며 일러스트가 선공개되었습니다. 항상 악역 엑스트라였던 둘이 생각보다 평범하고 멋진 모습인데요. 은하고에서는 정의로운 역할을 맡지 않았나 기대해봅니다. 은하고 챕터4는 7월 22일 목요일 업데이트됩니다. 자세한 업데이트 내용은 내일 저녁 뉴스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상 쪼둥이었습니다. 프루프 크라티 다음으로! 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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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후 도이 시끌벅적 매력 만점 야후 도이 내일이면 난 100만 1호 꿈여우데이 있을걸.
오늘도 깅도이 놀아줘서 고마워요. 도이바이.